안녕하세요 여러분, 밀라노인입니다. 아, 저희 집 인테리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시간이 좀 돼가지고 비디오를 켰어요. 먼저 현관인데요. 남편이 이걸 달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열, 어, 잠긴 거고요. 열려서 앱으로도 키를 밖에서 조종할 수 있고, 이탈리아 집은 거의 다 이렇게 현관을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신발을 벗고 신고 하는 게 딱 없어서 일부러 이렇게 좀 나눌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. 저희 집 딱 들어오면 노란색 소파가 보이고 거실, 부엌으로 연결되는 느낌입니다. 이번에 이 장을 저희 이제 거실 핑크색, 인디언 핑크라고 해야 되나요? 이 색깔하고 맞춰가지고 샀고요. 작품도 올리고 에어컨도 달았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발코니인데요. 아직 다 끝나진 않았지만 오늘 친구들이 와서 아페리티브하고 갔거든요. 이렇게 에어컨 옆에는 허브랑 다 사서 이거를 가릴 거를 남편이 좀 만들고 있고요. 발코니는 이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집 안으로 들어오면 여름에 이렇게 서큘레이터를 달아놨고요. 저희가 원래 일자로 만들고 싶었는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가 가벽이어가지고 이렇게 나눌 수밖에 없었어요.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아가 때문에 많은 장난감이 나와 있는데 평소에는 이런 느낌으로 거실장이 있습니다. 가까이 가서 볼까요? 원래는 이제 선반 같은 거였는데 남편이 이걸 달아가지고 이제 옷걸이로 다 넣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. 으, 떨어뜨렸어요. <laughs> 원래 이렇게 선반이 있었는데 선반을 다 뗐고요. 떨어지고 죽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그냥 스토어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자랑인 소파, 보셨던 거울, 부엌으로 한번 가볼까요?
부엌으로 가기 전에 제가 너무 이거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책 꽂을 수 있는 거 시계까지 달았고요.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어, 뭐 제일 특징적인 게 제가 생각할 땐 냉장고 같아요. 거의 이렇게 숨겨져 있는 냉장고를 많이 쓰고 칠십오 인치를 저희가 했는데 이게 남들보다 조금 더 살짝 크거든요. 근데 여기서 유명한 브랜드로 했는데 냉장고 약간 아쉬워요. 특히 냉동실이 좀 스토어하기가 어려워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세 칸 있는데 <laughs> 이거 벌써, 벌써 힘들잖아요. 이렇게 이게 너무 작아요. 이런 식으로 세 칸 있고요. 오븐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이렇게 인덕션이랑 한국에서 산 것도 많이 보이죠? 아기가 있기 때문에 친구들 방금 갔잖아요. 이번에 제일 잘한 게 이게 제일 큰 저희가 할 수 있었던 싱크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너무 잘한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약간 모던하게 했고, 제가 여기 창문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걸로 안 했고 이렇게 좀 얇게만 했어요. 원래는 평상시 이탈리아 디자인으로 보면 이 그릇을 말리는 것이 여기로 들어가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 창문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 쪽으로 놨어요. 저희 육아도 같이 <laughs> 말씀드리는데, 어, sanitizing 하는 기계랑 바로 여기서 말리고 여기서 이제 애기 분유 타고 그렇습니다. 네, 쿠쿠도 있고요. 애기 이제 곧 밥 먹잖아요. 밥 먹는 거 있고 이런 식으로 했고요. 좀 특징적인 게 저희는 이렇게 장을 좀 길게 짜가지고 이거를 소스랑 빼기가 좀 더 쉽게 만들었고요. 무거워서 화가 늘었네요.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게 다 했고, 그리고 이 라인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눈에 보이게 한눈에 좀 딱 뜨이게 했고 와인 냉장고 했습니다. 지금 dishwasher가 돌아가고 있어서 약간 소리가 들릴 거고요. 드디어 저희 식탁 테이블 와서 보여드릴게요. 이런 느낌인데요. 원래는 이게 고를 수 있는 다리하고 상판을 색깔을 좀 차이를 뒀는데 사와서 보니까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자, 의자는 따로 했고, 이거를 작게 그냥 타원형으로도 만들 수 있고, 타원이 아니고 그냥 원형으로 만들 수도 있고, 지금 오발 느낌이잖아요. 지금 이렇게 크게 해서 많이 앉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.
이 장 특히 이쁘다고 생각하실 텐데 이 장도 저희가 맞춰가지고 샀고요. 이렇게 술 넣고 와인잔 넣으려고 이렇게 샀습니다. 나무 냄새가 나요, 아직도. 이렇게 장이 맞춰져 가지고 왔어요. 스페인 브랜드인데 제가 나중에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. 청소기 항상 저를 도와주는. 그래서 이런 느낌의 저희 거실인데요. 불을 켜보면 이 소파 색깔이 좀 더 살아나는 것 같은데, 네, 저녁엔 이런 느낌이에요. 지금 이런 엘이디 라이트를 남편이랑 아버님이 다루셨고, 또 하나 라이트가 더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런 포인트 느낌까지 했습니다. 자, 복도랑 화장실. 지금 아기 방에 <laughs> 다 때려놨기 때문에 보여드릴게. 이제 저희 이제 나름의 복도인데요. 이렇게 핀 조명을 남편이 이렇게 조금 나오게 달고 저희가 다 페인트 칠을 했어요. 이거 저희 방으로 가고, 애기 방은 그냥 색을 안 칠했어요. 그리고 저희가 여기 옷 걸 수 있게 옷걸이를 이쁘게 달아놨는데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아기 방은 미완성이기 때문에 살짝만 보여드릴게요. 이것만 괜찮고 다 그냥 지금 친구들 와서 때려 넣어놨습니다. 그 화장실은 전에 보여드렸죠. 여기가 지금 거의 아기 전용 화장실로 사용하고 있는데, 자, 보여드릴게요. 제가 여기서 인테리어보다 보여드리고 싶은 게, 이거가 불긋불긋 엉덩이에 습진 나면은 쓰는, 이탈리아에서 거의 엄마들이 다 쓰는 크림이고요. 이건 선물 받아서 쓰기 시작했는데 열기가 편해서 건조하지 않게 하는 거고, 코랑 애기 닦아줄 때 얼굴 한 번씩 먼지 같은 거 손가락에 닦아줄 때 쓰는 거고, 코 이제 코딱지나 이런 거 나오게 할 때 주사기로 하고, 이거는 애기 동전습진이 생겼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알려주셔가지고 약국에서 사왔습니다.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고요. 이걸로 애기 시키고 있고, 힙이라는 그 분유도 나오는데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이걸로만 우선 쓰고 있고요. 아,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이거, 이 브랜드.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 전 되게 마음에 들어 한, 해서 세트로 친구가 사줬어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<laughs> 난리가 났는데, 자, 이렇게 아기 욕조도 있고, 저도 여기서 한 번씩 반신욕을 하죠. 자, 다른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. 가기 전에 이게 신발장인데 남편이 또 여기 색깔을 저희 복도 천장 색깔로 맞췄고 이케아에서 사서 다리를 잘랐고요. 보시면 아기 이제 바로 하기 편하게 해놨고 저희 사진들을 걸어놨습니다. 자, 여기는 너무 잘 아시는 이런 느낌의 정글 느낌의 화장실이죠. 저희들이 그냥 주로 쓰고 있는데 샤워 할 수 있게 딱 되어 있고 여기 파가지고 다 되어 있고요. 아, 그리고 일본 친구가 보내줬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사 개월 지니, 지나니까 머리가 엄청 많이 빠지더라고요. 애기 낳고. 그래서 이 라사나라는 브랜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냄새 이거 괜찮아요. 완전 추천. 그리고 밖에 이렇게 큰 나무가 보여서 항상 기분이 좋답니다. 그리고 저희 안방 마지막으로 안방 색감을 이렇게 맞췄고요. 위에 등까지 페인트를 좀 더 칠해서 저희가 이렇게 맞췄고요. 이런 침대도 저희 색감 이런 것들 재질 다 저희가 결정해서 했고요. 이, 위, 이 안에를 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짐을 많이 여기다 넣고 있고 아기 넥스투미를 놔서 여기서 아기가 자고요. 양쪽에 똑같은 거 지금 안 보이시죠? 약간 호텔 느낌처럼 만들어 봤어요. 좀 이렇게 보면 잘 보일까요? 그리고 저기 프로젝터로 싸서 이 다른 벽에서 티비를 보는 느낌으로 했고, 저희 다른 베란다가 하나 있는데 나가볼까요? 그래서 다른 집하고 연결돼서 여기에다가 창고 같은 걸 하나 놨고, 이렇게 좀 길긴 해요. 별로 쓰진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닫고, 평상시에는 이렇게도 열어서 환기를 많이 시키고요. 여기도 에어컨 달았죠. 이런 느낌이랍니다. 아, 지금 영 점 오였거든요. 여기가 지금 일로 됐는데 여기는 문을 달을 생각이에요. 그리고 여기 흰 벽에 거울 달아가지고 이제 문이 생기면 거울이 안 보이게 딱 할 거고, 지금은 아직 공사가 덜 됐죠. 이탈리아 공사는 정말 아휴, 말이 안 나옵니다. 이 등까지 색깔을 벽 색깔이랑 맞춰서 한번 해봤어요. 제가 지금 남편이랑 애기가 시댁 가 있어가지고 빨리 찍는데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뵐게요.
No, è andato due birrette.
Eh, dai.
Eh, e tre.